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십 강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단 칠정 논쟁의 내용을 아, 퇴계 이황과 고봉 기대승 사이의 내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또 사단 칠정 논쟁의 내용을 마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퇴계와 고봉의 사단 칠정 논쟁이 전개된 이후에 아, 이이가, 율곡 이이가 아, 고봉 기대승의 입장에서 우계의 성혼과 논변을 전개합니다. 그래서 이로써 사단 칠정 논쟁은 학파의 대립으로 심화되어 갑니다. 아, 우계와 율곡의 사단 칠정론은 퇴계의 호발설에 대한 해석에서 출발합니다. 우계가 퇴계의 이기 호발설은 호발설의 견해는 타당하다는 관점에서 출발하였다면은 율곡은 퇴계의 병폐는 호발 두 글자에 있다라는 어떤 비판적인 관점에서 출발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들의 사단 칠정에 대한 논변이 퇴계와 고봉의 사단 칠정에 대한 논변의 어떤 연장선상에서 출발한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계가 퇴계의 설을 지지하고 그 이론의 타당성을 인정하는 부분에서 출발하였다면은 율곡은 고봉의 이론에 동조하면서 우계를 통해 퇴계의 학설을 비판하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우계가 퇴계를 그대로 따른 것도 아니고 율곡이 고봉을 그대로 추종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논조가 대체로 같은 맥락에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사단과 칠정을 이발과 기발로 설명하는 이황의 아, 이기 호발설에 대해 율곡은 사단과 칠정을 모두 기발 하나만을 인정하는 기발이승 일도설을 견지합니다. 퇴계는 사단은 이발이 기수지, 칠정은 기발이 이승지라고 해서 사단, 이발, 칠정, 기발로 하여 이기 호발설을 주장한 것이죠. 이에 대해 율곡은 사단과 칠정을 모두 기발 이승 일도를 견지합니다. 기발 이승 일도라는 말 속에는 이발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황이 사단을 이발로 보아 순선하다는 전제에서 출발한 것과 달리 이이는 율곡은 사단 또한 기발로 이해합니다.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진 것에 비유해서 설명해 드리면은, 이황의 경우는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려는 것을 보면 측은한 마음이 생기는데, 이때 측은한 마음이 바로 마음속에 내재된 리가 발한 것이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해석한 것이죠. 마음속에 리, 리가 바로 인의예지의 성이죠. 리가 발한 것이 바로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여기에서, 여기에는 아, 기가 관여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이발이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아, 반면에, 반면에 이인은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는 것을 본 연우라야 측은지심이 생기는데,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는 장면을 보고서 측은히 여기는 것을 기적인 차원이기 때문에 기적인 차원으로 본다는 거죠. 측은지심 또한 기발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이의 기발 이승 일도에서의 기발과 아, 이황의 이기호발, 사단 이발이 기수지 칠정 기발이 이승지 할 때에 아, 기발에는 어떤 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기발이라는 표현을 쓰지만서도 그 의미가 다르다는 것이죠. 이이의 율곡에 있어서의 기는 어떤 가치 중립적인 개념입니다. 말 그대로 율곡에 있어서의 기는 작용성이나 그 활동성, 운동성을 가리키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악으로 따졌을 때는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가치 중립적인 개념이 됩니다. 반면에 이황에서의 기는 악으로 흐르기 쉬운 어떤 위태로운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칠정을 기발로 해석할 때에 이때의 기발은 가치적인 개념으로서의 기발로 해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의 기발은 사단의 이발에 상대해서 악으로 흐르기 쉬운 정이 된다는 뜻이죠. 따라서 이의 경우는 선악이 공존하는 기를 제거하기보다는 어, 이때의 기를 변화시켜 맑게 하는 데 어떤 공부의 핵심이 있습니다. 아, 기 자체가 어떤 가치 중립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아, 기를 제재하는 이러한 공부보다는 기를 변화시켜서 맑게 하는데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탁한 기를 맑은 기로 변화시켜서 어떤 기의 본래적인 모습인 다면 청어한 기를 회복할 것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율곡의 교기질이죠. 아, 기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이것은 이황이, 이황이 기에 해당하는 칠정을 위태로운 존재로 보고 제재하거나 단속하는 대상으로 보는 것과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황은 리에 해당하는 순순한 사단은 학충시켜 나갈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아, 칠정은 단속의 대상으로, 그리고 사단은 학충의 대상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근본적으로 두 사람의 어떤 이해기간의 아, 차이에 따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 그 율곡과 우계의 어떤 사단 칠정 내용을 어, 이어서 간단히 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아, 우계와 율곡은, 우계와 율곡은 퇴계 호발설의 타당성 여부를 두고 그들의 논변을 전개를 합니다. 우계는 퇴계 호발설의 타당성의 논거로서 직접 사단 칠정론의 어떤 문제를 다루기보다는 중용장구 서문에 있는 인심도심의 내용에 주목을 합니다. 주자가 인심도심의 차이를 해석한 혹은 혹생, 혹은 성명의 발음에 근원하고 혹은 형기의 사사로움에서 생겨난다는 혹은 혹생의 이론에 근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도심과 인심은 확실히 리와 기로 상대시켜 볼 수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혹은 혹생을 그대로 혹은은 리에 상대시킬 수 있고 혹생은 기에 상대시켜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본 것이죠. 아, 그리고 도심, 인심을 리와 기로 상대시켜 볼 수 있으면은, 리와 기로 배속시켜 볼 수 있으면은, 아, 사단 칠정도 리와 기로 상대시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볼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계는 주자의 혹은 혹생의 해석에 근거하여 형기에서 생겨나는 인심과 성명에 근원하는 도심으로 양분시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그 논거로서 주리, 주기의 논리를 제시를 하는 거죠. 도심이, 도심이 리가, 도심은 리가 주가 되므로 이발한 것이고 인심은 기가 주, 주가 되므로 기발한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를 사단 칠정의 관계에 그대로 적용시킵니다. 사단에도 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리가 주가 되므로 이발한 것이고, 칠정에도 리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기가 주가 되므로 기발한 것입니다. 그래서 퇴계의 이기호발설이 타당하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와 달리 율곡은 사단과 칠정을 하나의 정으로 이해를 합니다. 정은 하나인데 오로지 리만을 가리켜서 말한 것은 사단이고 이기를 겸한 전체를 말한 것은 칠정이 됩니다. 이러한 해석은 고봉 기대승과 동일하죠. 그리고 사단과 칠정이 하나인 이유로서 아, 그 근원인 정의 근원인 성이 이미 하나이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성은 하나인데 기질 속에서 리만을 가리켜서 말하면은 본연지성이 되고 이기를 겸하여 말하면은 기질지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단이든 칠정이든 아, 본연지성과 기질지성이든 모두 부분과 전체의 관계이므로 둘을 상대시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단을 리에 상대시키고 칠정을 기에 아, 배속시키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율곡은 주리 주기의 논리로서 사단과 칠정을 상대시켜보는 것에도 반대합니다. 사단과 칠정에는 주리주기의 논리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칠정 속에 사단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물론 이러한 사고는 본연지성과 기질지성 관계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이렇게 볼 때 율곡 이론의 핵심은 성은 하나이므로 성에서 발한 정도 하나이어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아, 정이 하나이므로 사단과 칠정은 별개의 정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율곡 사단 칠정론의 어떤 특징이 소재합니다. 아, 그렇다면 우담은 왜 사단과 칠정을 별개의 정으로 구분하려고 하였으며 율곡은 왜 하나의 정으로 총칭해 보려고 하였을까요? 왜냐하면은 아, 우계의 경우는 사단을 이발로 해석함으로써 순선하고 절대적인 리가 발한 사단을 통해 현실 세계의 어떤 성선을 실현할 수 있는 가능 근거를 이론적으로 확보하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칠정을 기발로 해석함으로써 순선한 사단과 달리 악으로 흐르기 쉬운 칠정을 중도에 맞도록 다스려 나가야 할 대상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율곡은 우계가 칠정을 기발로 보아 절제해야 할 대상으로 해석하는 것과 달리 중절한 칠정을 그대로 달도로 해석합니다. 중절한 칠정을 달도라는 것은 선한 정이라는 의미죠. 달도로 해석함으로써 인간 또는 인간의 정감을 무한히 긍정하는 어떤 능동적인 가능성을 전개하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곡은 천인합일로서의 성인의 목표를 현실 속에서 가능 구현할 수 있게 하는 어떤 실천적인 요구에 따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정을 칠정 하나로 해석하는 것이 논리적인 정합성의 측면에서도 옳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정의 근거인 성 역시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들의 해석이 서로 달랐던 이유는 인간에 대한 규정이 서로 달랐기 때문이 아니겠, 아닐까 합니다. 유학자이면서 동시에 정치인이었던 그들에게 사회의 모든 시스템은 인간을 어떻게 규정하느냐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즉, 인간을 선한 존재로 보느냐 불선한 존재로 보느냐에 따라 사회 문제의 어떤 후속 조치들이 서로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사단칠정 논쟁을 두고 치열한 논쟁을, 논변을 벌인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